안녕하십니까, 원피싱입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업로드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은 뭐 제품의 리뷰라든가 낚시에 대한 설명은 아니고 좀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제가 예전에 그 9,900원짜리 낚싯대라고 동영상 리뷰한 게 하나 있어요. 애니스틱 4라고. 그 상품이 워낙에 인기가 많았던 상품이라 그거를 저희가 조금 더 보강을 하고 좋게 만들었습니다. 만들어서 고객분들한테 많이 보여주기 이전에 저희가 그 무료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. 무료 체험단을 저희가 모집을 합니다. 무료 체험단은 간단해요. 저희가 30명을 추첨을 해서 뽑아가지고 이 상품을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. 물론 무료 배송으로 하나씩 보내드리면 그거에 대한 사용을 해보시고 장단점이나 느낀 점들을 간단하게 올려주시면 뭐 끝나는 겁니다. 아주 간단하죠. 모집 기간은 5월 2일부터 5월 31일까지 저희가 모집을 할 거고 총 30명을 모집을 할 겁니다. 미션 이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 카톡에서 원피싱을 검색하셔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셔서 그냥 참여합니다 라고만 쓰시면 그 이벤트 내용이라든가 미션이라든가 이런 거를 저희가 자세하게 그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요 하단에 더보기란에 링크 또 남겨드릴 거니까 그쪽으로 찾아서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참여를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리뷰를 잘 써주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예쁜 방수 다용도 가방을 보내드릴 겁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동영상 업로드가 굉장히 좀 뜸했는데요. 이제 낚시가 또 시작이 된 만큼 저희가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